왜 여기에 지원하게 됐냐면 넌 아이돌 했잖아. 그럼 된 거 아니야? 가 아니라 어, 저희가 마지막 무대가 대학 축제 무대였는데 그때 이제 어, 저희가 해체될 걸 알고 그 무대에 섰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저희가 무대를 끝나고 마지막으로 어, 지금까지 땡땡땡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냥 너무 내려가기 싫은 거예요. 아, 내가 아이돌이 너무 꿈이었고 그 꿈을 이제 이룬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, 내 꿈이 끝났네? 아, 내가 여기서 이제 끝이 났네? 나는 솔직히 이제 아이돌로 늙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데뷔할 수 없고 더 이상 이 무대를 못 보는구나 이런 생각에 어, 그냥 그런 생각 때문에 그 마- 꿈이 마음 한구석에 자꾸 남아있는 거예요.
음.
어,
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아이돌이었었거든요. 그래도 되게 잘 나가는 아이돌.
어.
근데 이제 탈퇴하고 저도 똑같이 느꼈어요. 꿈은 계속되고 내 마음은 계속되는데 이제 설 무대가 없다. 그런 마음이었겠구나. 너무 답답했겠구나는 생각이 들면서, 왜 아이돌은 잘 돼도 그렇고 잘 안 돼도 그렇고 정년퇴직 그 하는 시기가 엄청 빨라요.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거의 이제 사십이거든요. 그래서 그 생각을 저는 십 년 동안 하면서 살았어요. 십 년 동안 하면서 살았는데 어저께 저기 릴파 활동한 것도 봤어요. 같은 시기에 했더만 또 그때 봤으면 좀 잘 챙겨줬으면 좋았겠다는 그런 아쉬움도 있고, 뭐 제가 후배 아이돌들 돕고 싶어서 이 채널을 계속 운영하는 거 있지만 일단은 저 자체도 꿈에 대해서 답을 찾고 싶었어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엄청 참고 있는데 좀 잘한 것 같아. 릴파가 마음이 간다. 안 갈 수가 없다. 활동도 했었고 얼마나 힘들었을까? 진짜 힘들거든요. 와, 진짜 내가 나로 존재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잘, 잘 길을 개척해서 나가줘서 너무 고맙고 잘 버텼다. 잘 버텼고 잘했다. 아직 엄청 어린데 어떻게 이런 감수성이 나올 수가 있을까?
아, Never Enough를 봐주셨군요.
릴파는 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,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그냥 안아주고.
어.
안아줘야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갑자기 눈물이 아, 너무 감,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, 너무, 너무 감사드리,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나도 같이 만나가지고 <laughs> 안김 당하고 싶다, 야, <laughs> 진짜.
팔십칠 년생이신 분들은 다 멋지고 천사신 거 같아요.
아, 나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얼굴입니다. 계속 나냐? 안녕?
음.
<laughs> 안녕, 릴파입니다. 누나. <laughs> 아.
아, 내 새끼.
<laughs> 엄마! <laughs> 아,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